마다가스카 제작진,
동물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
아기 팬더 배송사고 발생?
왜 아기를 주문했어?
난 안 했어.
엄마 팬더를 찾아
배달의 동물들이 떴다!
조심해!
근데 너는 누가 던져주지?
음. 짜잔! 이제 돌을 떨어뜨려! 총알보다 빠르고
완벽한 기회가 왔잖아.
로켓보다 신나는
백 퍼센트 책임 배송
애니멀 특송단!
흔한 남매와 함께 떠나는
초특급 야생 어드벤처! 빅트립 아기 팬더 배달 대모험!
빅트립 아기 팬더 배달 대모험!
시월 이십사일.
흔한 남매와 극장에서 만나요!